아까 말씀하시면서 효율성을 찾는 대안으로 과외를 얘기하셨는데 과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저는 과외가 나쁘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과외가 필요한 친구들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과외는 아예 실력이 좀 많이 뒤처져 있어서 이거를 좀 보완해줘야 되는 친구들이 보조수단으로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상위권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영재들을 보면 일반 교과 수업을 들으면 재미가 없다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학생의 학습 수준이 너무 높아서 그러니까 더 이상 일반 수업을 듣는 게 의미가 없다. 그러니까 웬만한 학원의 높은 반의 수업도 재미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고급 수준의 개인 지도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주는 게 맞아요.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가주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그냥 우리가 그 정말 뒤처지는 친구, 정말 높은 친구, 이 두 부류를 제외하면 팔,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일반 과정에서 본인이 습득한 내용을 반복하고 훈련하고 나아가야 되는 친구들이거든요. 이 친구들이 비단 과외를 해가지고 학습 시간을 단축시켜줘서 효율성을 올려준다고 해서 시험을 잘 볼까요? 그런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죠. 근데 그 친구들은 극상위권에 가까운 친구들일 거예요. 그러니까 극상위권이라고 얘기한다면 사 퍼센트 이내의 친구들 중에서도 그 안에서의 상위권이라고 보셔야 돼요. 그 이외의 친구들은요, 내가 공부량을 좀 줄이면 확 떨어졌다가 공부량을 늘리면 다시 오르는 친구들이란 말이죠. 이 부분을 고려했을 때 아이의 편의성보다는 아이가 진정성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시는 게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우리가 정해놓은 타임 프레임에 넣으려고 하시는 것보다 이 아이에 맞는 속도와 이 아이에 맞는 학습에 대한 양을 어느 정도 조절해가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는 이만큼을 채워야 잘할 수 있는 시스템이야. 그러면 여기에 이 친구가 이만큼만 쌓았다면 이 부분을 과외를 한다고 빨리 채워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만큼이 와야 되는데 이만큼이 와야 될 것이 좀 이 친구가 뒤처져 있어. 그런 것들을 기본 학습 단계에서 과외를 추가적으로 좀 보조수단을 써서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는 있겠으나 그 과정이 여기를 금방 도달하게 하진 않는다는 거죠. 결국은 본인의 순공시간, 순공시간의 누적이 사실은 학습을 변화시키는 것이지 뭔가 수단에 대한 부분의 변경이 그 아이를 바꾸지는 않는다. 결국 본인이 바뀌어야 돼요.
음.